고당도 플랫폼. 어, 먼저 나의 태양에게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을 먼저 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왜 나와 같이 하며 자신의 꿈을 바로 이룰 수 있는지를 설명하겠습니다. 매출 한번 보세요. 어느 정도 이렇게 잡히는 게 보이죠? <clears throat> 비슷하잖아. 그러면 이제 오늘도 보면 팔십구 명. 예. 그냥 평일 객수 오는 것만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이제 여기는 이제 완전 외진 상권이잖아. 그러면 이제 걸어 다니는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은 상권에 들어가면 그냥 돈을 바로 벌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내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저 신부장은 잘 들어야 돼요. 왜냐면 바로 나한테 엄청나게 얻어갈 수 있거든. 이 구색 자체를 한번 보세요. 구색 자체를. 응? 응? 근데 이래 보면 가격도 남들보다 뭐 아주 싸진 않아, 느낌이. 응? 그런데 안 팔라니까 여기서 더 낮춰 팔아도 되거든 내가. 근데 낮춰 팔지 않을 뿐이라니까. 응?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보유량 베이스가 다른 거야. 그러면 이제 왜 자신의 꿈을 그냥 이루는가 하면, 예, 봤죠? 응? 명절장사 시작해도 된다니까. 물론 이게 리스크로 재고 손실이 나요. 안 나진 않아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워낙 크게 움직이니까 재고 손실을 보면서도 이제 망하지 않고 끌고 갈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어떤 게 이제 다른가를 내가 설명해 줄게요. 이거 말고도 지금 내가 그 수원 공판장 <laughs> 지하실에 있는 게 내게 한 열두 팔레트 돼, 열두 팔레트. 응? 그러면 이제 뭐 이게 자랑, 재고를 맞았는데 왜 이런 말을 할까 생각하잖아. 근데 재고 맞는 거는 이런 오 킬로그램 말고는 없어요. 배도 이게 내가 이걸 삼만 삼천 원 샀기 때문에 이 미터 떨줄 수, 떨줄 수가 없어. 턱, 턱자가, 턱자가, 그, 이게 오만 삼천 경, 오만 사천 경이 나온 거거든.
봐요. 응? 차량 다 잡아놨잖아 벌써. 어? 이게 이제 그 가격선이 안 무너지면 최고 손질 없다는 얘기가, 내가 저온 창고 이런 걸 지으면 되거든. 갖고 있거든. 냉동 창고 이런 거를. 음. 근데 이제 이게 왜 이제 그 자신의 꿈과 직결되느냐, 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나는 이 고당도란 브랜드를 가지고 있어요. 에, 이제 브랜드는 이제 쉽게 얘기하면 보증이거든. 이 고당도는 어떤 과일 가게다 뭐 과일을 공급한다 이런 게 보증이 된다니까. 그럼 내가 이제 그 브랜딩을 해주거든. 브랜딩 이제 나만 잘하지. 응? 그러면 이제 이 브랜딩의 의미는 이런 거야. 그러니까 뭐 프로모션, 마케팅. 응? 이제 뭐 손님 오게 하는 거야. 이게 이제 이제 프로모션 마케팅은 마케팅 측면이고, 브랜딩은 브랜드를 브랜드를 마케팅하는 거야. 브랜드를. 그러니까 간단하게 쉽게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제철 과일을 계속 고객 그 라이프 스타일과 정체성에 맞게끔 공급해주면 끝나는 거야. 봐라, 내가 딸기를 많이 받았지만 이영길 대표한테 걸렸지만 어쨌든 사 곱하기 오는 내가 내 브랜드 그 마케팅이 맞았잖아. 응? 계속 그걸로 손님을 땡겨줬잖아. 오늘도 한 <clears throat> 스무 명 딸기를 땡겨줬거든. 근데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 하면 내가 이제 밴드 회원이 적은 거야. 사백삼십 명밖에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이걸 가지고 설명해 줄게요. 응? 보라에서 내가 이제 브랜딩을 해주거든. 응? 그러면 이제 지금 보라가 어떤 구조라고 생각하는가 하면, 내가 거기 계속 있지 않았으니까 이제 정확하게 모르는데, 일단은 기존 마음은 아니야. 지금 매출을 끌어주는 거는 거기 있는 이제 뭐 아파트의 어르신들 하고 이제 중장년층, 응? 이런 거거든. 그럼 얘가 이제 여기다가 이게 이제 이 중년장천의 이제 장점은 어, 고, 이제 그 일정 베이스 구매를 한다. 이분들은 먹는 게 정해져 있거든. 꾸준한 매입을 해요. 그러면 이제 애기 엄마들 마음대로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 그럼 이제 내가 뭐 쉽게 얘기해 줄게. 어, 일 번 내일, 응? 며칠이야? 삼십일 일 딸기 한 팩에 사천 원 때리는 거야. 응? 그럼 이걸 보고 몇 명이 와. 응? 그럼 여기서 뭘 잘해야 되는가 하면 야채 이런 거에서 돈을 뺄 수가, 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이제 수박 이런 거, 어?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받잖아. 두 통에 만 오천 원인데 백 퍼센트 마진을 보는 거야. 뭐 귤도 비싸게 받고. 응. 뭐 이제 예를 들면 뭘 잘해야 되는가 하면 첫 번째 그 밴드 회원수를 계속 늘려야 돼. 이게 어느 순간 정체가 되거든. 어. 근데 그걸 극복해야 된다니까. 그래서 이제 보라에 가서 내가 나의 브랜딩 능력으로, 어? 일 번 밴드 회원을 계속 늘릴 거야. 어? 이 번 이제 매출이 계속 오를 거야. 응? 그 다음에 삼 번 이게 중요하지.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 관리. 어. 이런 건 끌어줄 수 있어. 하지만 관리를 내가 할 수는 없는 거야. 이 관리를 디테일하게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뭐냐? 어떤 거 재고를 뺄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야. 응? 이것만 잘해보라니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수원은 다음 주 월요일 날부터 경매야. 어? 그런데 가락동은 내일 이제 조사해 봐야겠지만 토요일부터 경매야. 뭐 뻔한 거 아니야. 딸기가 엄청 싸겠지. 어. 그래서 이제 이 브랜딩을 해주려고 내가. 응? 간단하게 얘기할게. 고당도는, 고당도란, 음, 어느 정도 나, 당도를 이제 보장해주면서 가격을 꾸준하게 유지시켜 주는 거야. 이게 이제 뭔가 핵심은 이제 비축구매 능력이야. 비축구매 능력. 그 다음에 시세 예측 능력. 응? 그래서 이제 그냥 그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이만 거면 리스크를 안아야 되는 거야, 결국은. 재고 손실에 대한 걸 엄청나게 알아야 된다니까. 그러면 이제 지금 내가 요 앞전 영상에서 뭐 몇 월 달에 뭐 이월 달에 가격을 고정을 정해놓고 팔잖아. 응? 이게 이제 쉽게 얘기하면 잘 들어야 돼요. 응? 자, 이 고정 가격을 박는다는 거는, 응? 뭐냐? 고정 매출이 자신이 있는 거야. 일억을 무조건 팔 수 있다는 확신하에서 하는 거야, 이거는. 응?
이해했어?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으로 얘기하지. 첫 번째, 일 번. 이 상, 과일이 판매가 된다, 안 된다? 이 데이터 없이 못 하거든. 이 번. 이 가격이, 응? 경쟁점보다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난다, 안 난다? 응? 삼 번. 저장이 된다, 안 된다? 어? 사 번. <clears throat> 뭐 여러 가지 많은데 이제 다 해주긴 그렇고, 요쯤은 내일부터, 응? 그냥 이제 딸기 사천을 팔면 몇 명이 와. 응? 그럼 이제 가장 이제 마지막 이제 너무 길면 힘드니까 정리할게. 이 고림은 백이십 명에서 백팔십 명 사이야. 그게 평일 그냥 평균 백십 명에서 백삼십 명이 오게 만드는 거야. 음. 그럼 그냥 답이 나왔잖아. 그래서 이제 이게 한 삼백 정도 유지되는 거야. 어. 그러면 여기서 멀리서 좀 오는 거지. 음. 이해했어요? 어, 한번 잘 생각해봐. 내가 이거에 대해서 한 번에 다 정리를 해주면 내가 재미가 없어. 이제, 그, 그러면 내가 그, 내 사람들을 키우질 못해. 왜 공자의 말에 이런 말이 있어. 공자의 말에 하나를 가르쳐주면 둘을 알아야지만이 가르쳐주라 하더라고. 일단은 오늘 이 정도만 할게.